안녕하세요. 자, 오늘 진천동에 그 3층 상가주택 건물에 있는 50평 주택입니다. 엘리베이터를 타고 들어오면은 보시다시피 두 개의 문이 있는데, 먼저 안에서 같이 연결되어 있으니까 한번 보겠습니다. 먼저 들어가시면은 아파트 구조로 붙박이장이 있습니다. 신발장이 있고요. 자, 이 두 가구가 이렇게 공존해 갖고 거주할 수 있는, 뭐 특히 부모님을 모신다거나 아니면 뭐 어떤 특수관계 두 집이 살림을 할 수 있는 구조인데, 자, 첫 번째 집 한번 내부 보세요. 방, 큰 방, 안방, 작은 방이죠. 그 다음에 거실이 있고 베란다가 있고, 자, 도시가스 보일러가 있고요. 자, 주방이 있습니다. 주방이 있고, 자, 이렇게 통로를 연결해 가지고 방과 그 다음 그 문하고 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안에는 이렇게 드레스 수납장이 있고요. 자, 작은 공간은 통로가 있어 가지고 여기에 다시 거실, 큰 거실이 있습니다. 거실에 보면은 또 방이 또 있죠. 방이 있고 주방이 있습니다. 주방 쪽 뒤쪽으로는 또 베란다가 있어 가지고 시원하게 또 쓸 수 있죠. 세탁실이 있고, 자, 이 방 쪽으로 보시면은 방이 또 두 개가 있죠. 자, 방이 두 개가 있고 욕실이 있습니다. 자, 욕실이 또 이쪽에도 하나가 더 있죠. 자, 이렇게 해서 방이 4개, 욕실이 3개, 거실 2개, 주방 2개 해서 두 가구가 공존할 수 있는 세대로 엘리베이터 해서 만들어 놓은 집인데, 요거는 이제 2004년 정도, 한 4, 5년 됐는 준공 연도의 요 집인데, 진천역 초역세권 식자재 마트 쪽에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50평인데 한번 같이 이렇게 부모님 모시고 사실 분이나 어떤 특수관계로 두 가구 모여 사실 분인데 아주 위치 좋고 깨끗한 집입니다. 요 현재 전세 2억 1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.